세인트폴 서울 국제학교입니다. 서초구에 있는 세인트폴 서울에는 약 이백사십 명 정도의 학생이 다니고 있고 전통적인 미국 고등학교 시스템과 에이피 과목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과 후 과외활동이나 리더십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입학 시 토플, 자체 영어 수학 테스트와 인터뷰를 거쳐 학생을 선발합니다. 세인트폴의 학생과 교사의 비율은 육 대 일이며 교사 중 절반 이상이 석사학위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코넬대학교 합격자를 처음 배출한 이후 이천십팔 년에는 프린스턴 대학교 합격자가 나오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매년 코넬을 포함해 미국 상위 오십 위권 대학에 고르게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으며 졸업생들은 스탠퍼드 대학교, 다트머스 대학교, 유펜, 캘텍, 카네기 멜론, 에머리, 존스 홉킨스, 엔와이유 등 다양한 명문 대학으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씨 버클리를 포함한 유씨 계열 최상위 주립대학에도 매년 꾸준한 합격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아이비리그 합격자가 크게 늘어나 학교 입학 설명회에서는 상위 삼십 위권 대학 중 세인트폴이 아직 합격자를 배출하지 못한 학교는 어디일까요? 라는 퀴즈를 내기도 할 정도로 우수한 진학 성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학업에 대한 열의와 진학 목표가 뚜렷한 학생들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높은 수준의 경쟁과 집중력이 형성되어 있고, 이러한 분위기 덕분에 수업의 질은 물론 개별 학생에 대한 관리 시스템도 매우 체계적이고 우수합니다.